이건 제가 조금 전에 해먹은 토마토 달걀, 어, 달걀 볶음이에요. 그런데 여기에 치즈를 더 넣어가지고 맛있게 먹어봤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라이브를 켰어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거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저는 이 팬이 많아요. 이게 뭐냐면 다이소에 파는 팬이거든요. 근데 예전에 제가 집 앞에서 핫도그 장사를 했어요. 그 아메리칸 핫도그 그거 장사할 때 여기 치즈 녹여가지고 이렇게 부어줬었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그, 그 이건데 이게 다이소 건데 되게 좋아요. 코팅팬인데. 그래서 이거를 만들어 볼 거고요. 토마토가 제가 많으니까 활용을 여러 방법으로 하려고 해보고 있어요. 이 토마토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토마토를 넣고 얇게 썰어 주셔야 빨리 익더라고요. 그래서 얇게 썰어 놓고, 아침에는 뭘 해도 바쁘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해놓을 수 있는 방법, 아침에 그냥 먹기만 하면 되는 방법으로 토달복을 만들어 봤어요.
전원이 켜졌습니다. 잠금이 해제되었습니다. 인덕션 대화 소리를.
이게 여러 개가 있으면 애들이 나올 때마다 한 명씩 해주기가 좀 편리하긴 해요. 그리고 작으니까 다루기도 쉽고 저는 좋더라고요. 올리브유 넣고 이 위에 토마토를 올려서 구워주세요. <clears throat> 토마토가 그 기름이랑 같이 이렇게 먹었을 때 라이코펜이 우리 몸에 흡수가 잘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올리브유를 두른 팬에 토마토를 올린 거예요.
이렇게 먹으면 더 몸에 좋다고 하니까요. 토마토를 자주 몸에 좋다는 거 아는데 자주 못 먹는 이유가, 이유를 제가 생각을 해봤거든요. 토마토가 몸에 좋은 걸 아는데 왜 자주 못 먹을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우선 가격이 조금 비싸다? 그거랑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사기 힘들다? 뭐 소화하기가 힘드니까 한 번에 많이 못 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토마토 달걀 볶음인데 우선 이렇게 해서 토마토가 이렇게 익혀지는데 그 이렇게 눕혀서 놔야 잘 익혀져요, 빨리. 그리고 토마토에다가 전체적으로 간을 해줘도 되는데 할 거 없으니까 이렇게 소금도 뿌려주시고. 저는 후추는 애들이 통후추를 싫어해가지고 그냥 순후추 써요, 순후추. 애들이 통후추 씹히는 게 싫다 그래서. 음. 토마토가 이렇게 하면 되게 빨리 익어요. 넓적하게 썰어 놓으면. 이렇게 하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올라간다고 하니까요. 그 외에 감자 이렇게 으깨가지고 양파랑 해서 모닝빵에다가 넣어 먹는 거 있잖아요. 우리 딸이 그걸 너무 좋아해가지고 제가 가끔 하는데 너무 번거로운 거예요. 감자 삶고 막 으깨고 하기가. 그리고 그게 사실 마요네즈 맛이거든요. 그래서 그 마요네즈를 좀 안 먹, 아, 마요네즈를 넣어야 맛있어. 마요네즈를 넣지 않고도 맛있는 방법이 뭘까? 뭐 아무튼 뭐 이래저래 하다가 토달볶을 했는데 토마토의 감칠맛 때문에 맛있더라고요. 이 정도만 해서 먹어도. 또 맛이 없으면 못 먹잖아요. 맛이 없는 걸 누가 먹어. 이렇게 토마토가 여기 이렇게 보시면 막 으깨지죠? 어차피 으깰 거라서 상관없어요. 이렇게 살살살살살살 잘 어차피 으깰 거예요. 그리고 그 껍데기를 이렇게 벗겨내시잖아요. 그 식감 때문에. 제가 그래서 왜 토마토의 껍데기를 벗겨낼까 공부를 조금 해봤더니 이 토마토랑 토마토 씨, 토마토 껍질이랑 토마토 씨 안에 렉틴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그게 조금 독성, 독을 가지고 있대요. 이 씨는 이렇게 번식하려는 그런 성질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성질 때문에 번식을 해야 돼서 독성을 가지고 있대요. 껍질에도 이제 해충 같은 걸 못 오게 하려고 이렇게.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우리 몸에 들어가면 안 좋다 하는데 이렇게 열에, 열을 가하면 그런 물질들이 거의 사라진다고 하니까 토마토는 생으로 먹는 것도 좋지만, 그러니까 건강하신 분들은 괜찮을 것 같고, 이렇게 좀 몸이 약하신 분들은 익혀 먹는 걸 더 추천드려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토마토가 다 으깨졌죠. 이렇게 으깨지면 여기에다가 이제 달걀을 푸는 거예요. 하나를. 달걀을 풀으시고, 제가 이게 토마토의 감칠맛도 있고 그래서 맛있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드실 때 아, 조금, 조금 아쉽다 하시는 분들은 버터에다가 구워도 맛있을 것 같아요. 버터에다가 그냥 막 섞으세요. 그리고 저희 애들은 또 치즈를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먹을 때는 치즈를 넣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가 이렇게 물기가 많으니까 시간이 없을 때는 빠른 불에 그냥 날려주셔도 돼요. 그 모닝빵에다가 감자랑 으깨서 먹는 그런 느낌으로 되거든요. 그래서 토마토랑 달걀이랑 이렇게 해서 애들 아침에 빵에다가 올려서 주면, 일반 토달볶은 저기 하잖아요. 그 흘러내리잖아요. 막 돌아다니고. 얘는 뭉쳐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잼처럼 그냥 발라 먹으면 좋더라고요. 껍질도 다 먹고 씨도 먹고 우리는 건강하니까. 그리고 이렇게 볶아 먹으면 다 렉틴 성분이 사라진다고 하니까요.
그리고 그 막 여러 가지 건강 채널 보면 다 막 다르잖아요. 조승우 그 한의, 한의학 선생님인가? 그 한약사? 그분은 통으로 그냥 생으로 다 먹으라고 하고, 또 누구는 다 벗기고 먹으라고 하고, 그러니까 그냥 자기 자신한테 맞는 사람의 그 성향을 따라가야 될 것 같아요. 다 따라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누군 좋다고 하고 누군 안 좋다고 하고 막 이러니까. 이렇게 하고 토마토랑 달걀이랑 볶았어요. 자, 이렇게 하고 하면 물기가 많이 없어졌죠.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일로 줄여놓고 줄여놓고 여기다가 이거 치즈거든요. 저는 치즈 사서 소분해가지고 냉동에다 넣어놔요. 애들이 좋아하니까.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하고 이거를 덮어. 이거를 덮어. 그러면은 녹아요. 놓고 이 동안에 빵을 굽는 거예요. 이렇게 살짝 일로 놓은 다음에 이게 토마토, 토마토 삼 번, 삼 번 사이즈 하나, 그리고 달걀 하나, 이렇게 해서 소금하고 후추 넣고 다 으깬 다음에 그 치즈를 넣었어요. 안에다가 이렇게 일로 놓은 다음에요. 빵을 구워볼게요. 이거 그냥 통밀빵 그냥 파는 거 있죠? 이런 거. 이런 거에다가 그리고 여기 토스터기에다가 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아침에, 아침에 해먹고 남은 거. 근데 너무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해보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아 나는 좀 감칠맛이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카레가루도 좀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카레가루 감칠맛 나잖아요. 갖고 오긴 했는데 저는 오늘은 안 넣고 저는 막 예쁘게 막 이렇게 영상 찍는 분들 보면 너무 부러워요. 아, 저, 저는 방송 시간 따로 정해진 거 없고요. 그냥 아침에 애들 보낼 때? 그럴 때 한 번씩 라이브 하고 있어요. 애들 아침에 막 준비할 때 엄청 바쁠 때, 이럴 때. 그리고 이걸 치즈를 만약 안 넣는다면 어, 그릇에다가 놓고 미리 담아 놓고 아침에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침에 애들, 어, 나왔다. 살짝 구워졌는데 좀 더 바삭해야 되는데 좀 덜 된 것 같은데 조금만 더 해주세요. 저 이거는 어, 남편이 제가 사도 잘 안 쓸 것 같다고 해가지고 비싼 거 안 사고 노브랜드에서 샀어요. 노브랜드에서. 노브랜드에서 만, 만 오천 원인가? 만 얼마 주고 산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그리고 아니요. 매일 방송 안 하고요. 제가 <laughs> 하고 싶을 때. 제가 엄마 식탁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유지하고 있는데 저요? 저 얼굴이요? 얼굴은 제 유튜브 엄마 식탁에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따로 방송을 매일 하진 않아요. 근데 이제 제가 요즘에 토마토 홍보하고 있거든요. 제가 토마토 유튜브에서 홍보하고 있는데 토마토로 할 수 있는 음식이 뭐가 있을까 해가지고 지금 이것저것 해보고 있어요. 근데 오늘은 이제 토, 토마토 달걀 볶음을 하는데 그냥 뭐 맨날 나오는 그런 토마토 달걀 볶음을 하다가 그냥 이렇게 한번 해봐야지 하고 하게 된 거예요. 이렇게 먹으면 너무 편하거든요. 네, 치즈가 다 녹았네요. 이 안에서. <gasps> 어떡해! 빵이 너무 탔네. 먹어도 되나 이거? 너무 탔는데요? 근데 너무 탔는데? 에이, 시간 조절 안 해놨더니. <laughs> 다시 다시. 사실 저는 먹을 수 있는데 그냥 먹을까? 이 정도 타도 먹을 수 있잖아요, 우리. 엄마들은 다 먹을 수 있거든요. 아, 요리, 요리요? 요리, 요리는, 이 요리 이름은 토마토 달걀 볶음인데요. 그 토마토 달걀 볶음 막 예쁘게 썰어가지고 모양 유지하잖아요. 근데 전 다 으깼어요. 그렇게 먹으면 막 다 후두두 떨어지고 후두두두 떨어지고 막 하니까 그냥 이렇게 해서 빵에다가 이렇게 예쁘게 찍어 먹고 하시는데 뭐 그것도 좋지만 저는 이렇게 탄 빵이지만 엄청 바삭할 것 같아요. 바삭바삭합니다. 여기다가
인덕션 대화구가
예쁜 그릇에 놔볼까요? 예쁜 그릇에 이렇게 놔보고 꺼야겠다.
인덕션 인덕션 대화구 조리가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놓고 올려도 되나? 여기다가 이거 별거 없어요. 토마토, 올리브유, 토마토, 그리고 계란, 소금, 후추, 그리고 치즈. 치즈 들어가서 이렇게 늘어나죠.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발라서 먹는 거예요. 짠. 그러면 아주 간편한 한 끼가 완성이 되죠. 이거를 치즈만 미리 만들어 놓으셨다가 치즈만 그때 넣고 데피시면 될 것 같아요.
전원이 꺼졌습니다. 상단이 뜨거우니 주의하세요.
음, 이렇게 이렇게 맛있겠죠. 제가 사실은 하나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음, 역시 빵이 바삭바삭하니까 맛있긴 하네요. 살짝 타긴 했는데 맛있네요. 음, 여러분도 꼭 이렇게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흘러내리지 않아서 너무 좋아. 음. 토마토가 건강에 좋으니까 이렇게 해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다음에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맛있는 식사하겠습니다.